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 관심을 가지고 계신 모델의 시승기를 소개해드려 볼까 하는데요. 바로 케이지엠의 신차 토레스 하이브리드입니다. 토레스는 출시 이후에 계속해서 라인업을 넓혀 왔는데요. 처음엔 가솔린이 출시가 되었고, 그 다음 엘피지, 그리고는 순수 전기차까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시승하고 있는 토레스 하이브리드를 출시함으로써 이 토레스 라인업의 정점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요, 케이지엠 그리고 그 전에 있던 쌍용 자동차의 역사를 합치더라도 전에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케이지엠과 쌍용 자동차 최초의 하이브리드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뭐 현대, 기아나 르노나 다른 브랜드는 하이브리드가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케이지엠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최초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아, 최초로 하이브리드를 만들었으면 좀 못 만들지 않았을까? 좀 부족하지 않을까? 어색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케이지엠 같은 경우에는 비야디의 손을 좀 빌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비야디랑 케이지엠이 협업을 해서 만든 차량입니다. 그래서 비야디가 잘하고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모터라든지 배터리 기술력, 이런 부분들을 이제 흡수를 해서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를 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다양한 브랜드에서 하이브리드가 나오고 있는데 그 방식에 있어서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토요타나 렉서스, 현대, 기아 이런 차량들의 하이브리드를 많이 먼저 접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그 하이브리드를 기준으로 삼게 되는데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현대, 기아의 하이브리드 방식과는 조금은 다릅니다. 제가 최근에 리뷰로 전달드렸던 르노 그랑 콜레오스의 하이브리드 방식과 조금 그 결을 같이 하는 직병렬 투모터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짧게 핵심만 말씀을 드리자면 현대, 기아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방식은 엔진이 메인입니다. 엔진이 메인이고 이 모터가 출력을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르노 그랑 콜레오스와 지금 제가 타고 있는 토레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메인입니다. 모터가 메인이고 투 모터 시스템, 즉 모터가 두 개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모터 하나는 주행을 담당하고요, 또 다른 하나는 충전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엔진은 무엇을 하느냐? 엔진은 그냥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시내여서 제가 풀악셀을 못 밟지만 조금 전에 제가 고속도로를 지나왔거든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도 제가 엔진아 깨어나라 라고 해서 풀악셀을 밟아봤는데 풀악셀을 밟아도 엔진이 웬만해서는 정말 깨어나지 않습니다. 정말 풀악셀을 밟거나 급가속하면 보통은 엔진이 개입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요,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제가 이렇게 급가속을 하더라도 엔진이 개입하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케이지엠에서 어필하기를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구십사 퍼센트의 주행을 전기 모터로만 할 수 있다라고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직접 타보니까 거의 그 정도로 전기 모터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엔진이 개입하는 경우, 엔진이 개입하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제가 지금 삼십 분 정도 넘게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그간 단 한 번도 엔진의 개입이 없었습니다. 이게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케이지엠에서도 이제 언급을 했던 게 전기차와 같은 하이브리드다라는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타보니까 정말 전기차스러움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엔진이 개입한다라는 느낌을 거의 못 느꼈고 모터로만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전기차를 타는 것과 같은 그런 쾌적함과 조용함, 이런 부분들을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 출발할 때가 진짜 전기차 같아요. 너무나도 조용하고 스무스하게 이렇게 모터로 출발하니까 그런 엔진 소음이라든지 뭐 변속할 때 좀 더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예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부분이 이 변속기 부분입니다. 이 차는 사실상 변속기가 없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전용 변속기라고 표현은 하거든요. 근데 관계자분께서 사실상은 이제 전기차에 가까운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변속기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비교하실 만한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같은 경우에는 삼 단 변속기를 쓰고 있죠. 그래서 그나마 요 동급 모델 중에 하이브리드를 쓰는 모델 중에서는 르노 그랑 콜레오스의 느낌과 그런 powertrain 영역, 이런 부분들이 많이 흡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요 엔진의 배기량도 일 점 오 리터입니다. 천오백 씨씨 정도 되는데 그랑 콜레오스와 똑같은 배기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랑 콜레오스와 좀 다른 점은 없느냐, 이런 것들을 좀 객관적으로 보고 싶어 하실 텐데, 일단 요 배터리 용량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일 점 팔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가 됩니다. 물론 순수 전기차는 아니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막 육십육 킬로와트시, 팔십 킬로와트시 요 정도까지 되진 않아요. 요거는 그냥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일 점 팔삼 킬로와트시 정도 되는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터 용량도 백 킬로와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그랑 콜레오스를 포함해서 요 동급으로 많이 보는 뭐 투싼 하이브리드라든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랑 비교해 봤을 때 가장 큰 용량의 배터리 그리고 모터가 탑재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출시 타이밍이 타 브랜드에 비해서 조금 늦은 만큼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조금 많이 늦게 출시가 되었죠. 좀 늦게 출시된 만큼 스펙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우위를 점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분명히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토레스 내연기관 대비했을 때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더 높은 금액을 가지고 있거든요. 물론 그 금액 이상에 상응하는 연비를 뽑아내려면 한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하셔야 될 겁니다. 한 삼만에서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해야 내가 이 하이브리드를 그만큼 비싸게 주고 낸 값어치와 이렇게 약간 동등한 비교가 가능할 텐데, 사실 이 하이브리드가 주는 건 연비 말고도 다양한 이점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정차했을 때 쾌적함, 그리고 출발할 때 지금도 이렇게 출발하는데 부드럽게 이렇게 출발할 때 이런 것들도 사실 내연기관에서는 뭐 auto stop and go가 켜지고 꺼지고 좀 변속이 되는 타이밍이 있고 이런 것들이 확실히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내가 삼사백만 원 조금 더 내고 하이브리드 샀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주행 질감, 주행 느낌 자체가 그냥 내연기관 토레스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정말 그 토레스 내연기관과 토레스 이브이엑스 딱 사이에 있는 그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제가 느낀 부분을 말씀드리면 조금 더 토레스 이브이엑스에 가까운 그러한 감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르노 그랑 콜레오스 시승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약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를 시승을 안 하고 그냥 구매를 했다, 그러고 내가 처음 시동 걸고 주행을 했다라고 한다면 어 내가 전기차를 산 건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 전기차스러운 느낌을 갖고 있고, 회생제동 감도 역시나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강하게, 약하게 요렇게 요런 순서로 가능하고, 아예 회생제동의 세기를 끌 수도 있어요. Paddle shift, paddle shift 통해서 회생제동 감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가속할 때 도심 주행에서의 스트레스가 거의 없어요. 급가속할 때도 굉장히 빠른 편이고, 이 차량이 제원상 출력이 백오십 마력, 사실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래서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합산 출력으로 하게 되면 이백 마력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합산 출력을 정확하게 알려주진 않았는데 요 엔진과 요 모터 출력을 합쳤을 때는 이백 마력 조금 넘는 출력을 가지고 있고, 지금도 요 시내 구간에서 약간의 코너링과 방지턱 구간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번에 요 토레스 하이브리드에서 승차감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넘어갈 때 느낌이 굉장히 산뜻합니다. 산뜻하게 넘어가는 느낌이 있고, 뭐 넘어갔을 때 여운이라든지 잔진동이라든지 이런 느낌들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지금 휠은 십팔 인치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지턱을 조금 더 넘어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방지턱을 넘어가는 느낌이 상당히 쾌적하고 산뜻했는데요. 저 앞에 방지턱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요 정도. 어우, 방지턱 넘어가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공인 복합 연비는 십오에서 십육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동급 경쟁 모델로 봤을 때 거의 동일한 동등한 수준의 연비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연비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높지는 않습니다. 공인 복합 연비는 엄청나게 높진 않은데, 이거는 내 주행 스타일 그리고 내 주행 패턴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는 십오, 십육 정도 나오지만 내가 시내 주행이 조금 더 많은지 아니면 고속 주행이 조금 더 많은지 그리고 내 운전 스타일 습관에 따라서 이 연비는 조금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부분, 뭐 잘 나오면 당연히 이십 이상까지도 나올 거고 못 나와도 십오 이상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회전 반경은 돌았을 때 딱 삼 차로 정도에 이렇게 딱 안착하는 회전 반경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약간 언덕길인데 지금 엔진이 켜졌거든요. 그런데 엔진이 개입할 때 조금 이질감이 있습니다. 확실히 아, 지금 엔진이 켜졌구나 라는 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약간 엔진의 존재감이 있네요. 요거는 조금 르노 그랑 콜레오스랑 비교해 봤을 때 좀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엔진의 존재감이 확실히 있어요. 지금 살짝 언덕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평상시에 엑셀 밟던 대로 지금까지 꾸준히 주행해 왔던 대로 엑셀을 밟았는데 엔진이 웅 하고 켜졌거든요. 그래서 아, 이때 엔진이 켜졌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엔진이 개입을 했습니다. 제가 조금 더 주행을 해보면서 엔진이 개입되는 상황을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담력은 좀 일정하게 쓱 들어오는 느낌입니다. 처음부터 브레이크가 확 들어오는 느낌은 아니고 회생제동을 좀 더 강하게 세팅해 볼까요? 네. 회생제동을 강하게 하더라도 뭐 순수 전기차만큼의 강한 회생제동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냥 하이브리드 차를 타고 있는 수준의 그 정도의 회생제동 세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회생제동을 가장 강한 삼 단계로 하더라도 전기차만큼의 막 이렇게 약간 멀미가 날 정도의 회생제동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단계로 켜놓고 다니더라도 쭉 엑셀을 밟다가 발을 떼면 어, 회생제동이 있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세게 개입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주행 질감이라든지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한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근데 이걸 가격적으로 한번 봤을 때 가격적으로 이제 t five, t seven 이렇게 두 가지 트림으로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시작 가격 자체는 좀 저렴합니다. 시작 가격은 거의 현대자동차 코나 하이브리드와 비슷한 금액, 조금 더 높은 금액으로 형성되어 있고, 동급 모델로 본다면 확실히 좀 저렴한 금액에서 출발을 하기는 해요. 그런데 이 옆에 항상 이 국산차들은 옆에 추가 옵션들이 있잖아요. 추-, 추가 옵션을 보게 되면 이거 거의 다 넣어야 되는데 라는 추가 옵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옵션이 그렇게 출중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추가 옵션을 거의 다 넣어야 될 정도로 옵션이 패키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옵션들을 다 넣게 되면 거의 르노 그랑 콜레오스와 가격 차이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작 가격은 좀 저렴하지만 추가적인 옵션을 봤을 때 뭐 무릎 에어백이라든지 요 스마트폰 미러링이라든지 뭐 이씨엠 룸미러, 전동 시트, 서라운드 카메라 요런 부분들 다 옵션으로 넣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다 넣게 되면은 t seven 기준으로 한 사천이백만 원, 사천만 원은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옵션을 넣지 않은 기본 깡통 모델은 가격이 낮은 편이지만 사실 거기서는 좀 갈증을 느끼시는 분들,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기 때문에 옵션을 추가하다 보면은 약간 가성비라는 측면에서는 조금 다시 생각해 보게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속도로여서 속도를 좀 높였습니다.
오, 근데 고속에서도 지금 백 킬로미터를 넘었을 때 엑셀을 더 전개하더라도 뭐 힘이 부족하다라는 느낌 없이 쭉쭉 더 밀고 나가줍니다. 오, 그리고 고속에서의 이런 요철 만났을 때 이 하체를 지지해주는 능력도 괜찮아요. 하체가 절대 이렇게 약간 가볍다? 통통 튄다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체 세팅도 고속주행에서 이 정도면은 큰 흔들림 없이 고속주행을 원활히 해낼 수 있겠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수준의 하체 세팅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토레스 하이브리드 인테리어를 보게 되면 인테리어는 뭐 최신 그런 트렌드를 다 따르고 있습니다. 이 듀얼 와이드 스크린을 쓰고 있고, 이 센터 모니터는 운전석 쪽으로 각도가 조금 더 꺾여 있어서 보기 편한 시야를 제공해 주고요. 그리고 순정 내비를 제가 오늘 계속해서 썼거든요. 근데 순정 내비의 뭐 정확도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게 티맵은 아닌데 약간 그래픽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아틀란인 것 같기도 하고, 순정 내비의 정확도 이런 부분들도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따로 지금 제 요 휴대폰을 연결하진 않았습니다. 미러링을 하진 않았고, 이번에 또 요 스마트 키 디자인이 바뀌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쓰리 버튼에서 이제 파이브 버튼, 그러니까 버튼이 다섯 개인 형태로 스마트 키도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되면서 변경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는 그냥 깔끔합니다. 스티어링 휠 직경이 조금 큰 느낌이 있습니다. 이 차의 크기에 비해서 지금 딱 성인 남자 손으로 두 뼘 정도 되거든요. 위아래 직경도 되게 큰 편이고, 이 D컷이긴 한데 <laughs> D컷이면 보통 약간 스포츠성을 갖고 있는 차들이 D컷을 많이 쓰잖아요. D컷 치고는 굉장히 커다란 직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디자인적으로만 스포티함을 가지고 있고, 약간 기능적으로는 스포티함이랑은 좀 거리가 있는 스티어링 휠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뭐 익스테리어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뭐 후면에 있는 하이브리드 엠블럼을 보지 않는 이상 이 차를 쓱 봤을 때 어, 토레스 하이브리드다 라고 알 수 있는 부분은 뭐 휠 디자인 그 부분 외에는 달리고 있다면 휠 디자인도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익스테리어를 봤을 때는 따로 뭐 하이브리드만을 위한 그런 좀 특색 있는 그런 부분들을 그렇게 크게 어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무난한 네, 토레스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멋졌던 디자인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공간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 열로 넘어가서 한번 리뷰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토레스 하이브리드 이 열 좌석에 앉았습니다. 지금 이 차가 썬루프가 없어가지고 조금 실내가 어둡게 나오는 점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밝게 좀 각도를 조절했는데 아무래도 이 썬루프가 없으니까 빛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열에 탔을 때는 공간은 진짜 넓습니다. 지금 백칠십팔 성인 남자 앞좌석 포지션으로 맞추고 그대로 뒤로 온 거거든요. 근데 헤드룸이 진짜 넓네요. 헤드룸이 진짜 넓고, 그리고 이 선블라인드까지 있습니다. 선블라인드로 이렇게 햇빛까지 차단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통풍구는 요 가운데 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하단부를 보게 되면 요 충전 포트, C타입 포트 두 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는 여기 이 단계로 제공되고, 여기서 수납 공간, 그리고 발 넣었을 때 발 넣는 공간까지도 충분히 제공되고, 실내등은 가운데 백색 등으로 두 개 이렇게 들어옵니다.
팔걸이 내렸을 때 컵홀더 두 개인데 팔걸이가 좀 짧아요. <laughs> 조금 뭔가 더 길었어야 되지 않나? 좀 짧다라는 느낌을 들게 되는데 이렇게 팔을 올렸을 때는 그렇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뒤에 레버가 있는데요. 레버를 이렇게 세우고 눕히고 더 안 됩니다. 요게 그냥 디폴트 값이에요. 더 이상 조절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더 세워지지도 않고 눕혀지지도 않고 요게 그냥 딱 고정값인데 고정값으로 앉았을 때는 음, 편해요. 이 정도 포지션이면은 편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헤드레스트 뒤에도 약간 옷걸이처럼 뭐 걸 수 있게 되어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 공간은 굉장히 쾌적하고 시트의 각도나 이런 부분들도 만족스러운 편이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사용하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준다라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시승기를 전달드렸습니다. 오늘 시승 행사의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 정해진 코스에서 한번 토레스 하이브리드를 타보면서 여러분들께 느낌을 전달드렸습니다. 일단 이 하이브리드 방식 자체가 직병렬 투 모터 시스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전기차스러운, 전기차에 가까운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스템의 장점은 일단 엔진이 구동할 때 그리고 변속기가 있을 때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에 일단 시내 주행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 직병렬 투모터 시스템의 하이브리드에 대한 만족도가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뭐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공간적으로 워낙 이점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투싼이나 스포티지 대비해서 조금 더 커다란 사이즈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 토레스가 갖고 있는 크기적인 장점이 될 수 있겠고, 승차감 부분도 조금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막 그렇게 통통 튀거나 불편하다라는 승차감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 동급 모델 치고 특히나 에스유브이 치고는 굉장히 준수한 승차감, 승차감을 계속해서 케이지엠에서 강조를 했었는데 어, 왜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내 승차감을 강조를 했는지 직접 타보니까 좀 알 수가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더 다양한 컨디션에서 조금 더 타보고 싶다라는 그런 약간 호기심이 생기는 승차감이었어요. 너무 짧게 타봐가지고 짧게 타봤을 때는 괜찮았는데 지금 일부러 약간 요런 데, 네, 노면이 안 좋은 데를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부분에서도 밑에 있는 충격이나 요런 걸 걸러주는 느낌은 괜찮았어요. 네, 방지턱 넘을 때 깔끔하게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아주 매력적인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가 출시되었다는 소식을 전달드리면서 추후에 좀 더 길게 타볼 기회가 생긴다면 되게 흥미로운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내에서도 타보고 고속주행도 해보면서 좀 연비 부분에 집중해서 좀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대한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또 다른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